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녀일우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온라인 체육 수업 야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오랜만에 얼굴이 안 나온 상태로 목소리로만 수업을 한번 영상을 지금 찍어보고 있어요. 확실히 부담되는 게 좀 적겠죠? 시꺼먼 소녀일우가 안 나오는 수업 영상입니다. 자, 오늘 그러면 배울 내용들을 한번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야구의 역사를 알아볼 거고요. 야구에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에 관련된 역사들. 네, 두 번째는 야구 경기 방법이랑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야구 경기 규칙과 용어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야구의 역사입니다. 야구의 기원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의 설이 있어요. 하나는 13세기에 영국에서 시작된 크리켓이 이제 라운더스, 배트와 공, 베이스를 사용한 놀이로 발전이 되고 이것이 발달하여 야구 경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 사진은 이제 크리켓에 관련된 사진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베이스가 생긴 라운더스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놀이 경기가 발전하여서 순수 경기로서의 야구로 이제 바뀌었다는 게 첫 번째 설이고요. 두 번째로는 1907년 운동구 상점을 하던 슬폴딩 씨의 의뢰로 구성된 베이스볼 기원 조사위원회가 조사한 것인데, 야구는 1839년 뉴욕주의 쿠퍼즈타운에서 에브너 더블데이 소장이 창안했다는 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이제 야구 역사를 계속 살펴보면은 1846년에는 이제 한 팀당 9명으로 구성되어서 하는 규칙이 만들어졌고, 이제 니커보커 야구협회와 거기서 갈라져 나온 뉴욕 나인이라는 협회와 최초의 클럽전이 실시가 되기도 했어요. 1858년에는 전국 야구 선수협회가 설립이 돼서 야구 이제 팀들에 대한 관리, 그리고 야구에 대한 관리를 하게 되었고요. 1869년에는 신시내티 레드스킹스라는 클럽이 최초의 직업 야구단, 이 전까지는 아마추어로 다른 직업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제 선수 시합을 했던 것가 아니라 확실한 지금 프로스포츠와 같은 이제 직업 야구단으로 생겨서 드디어 흥행이라는, 관중들에게 흥행이라는 것에 성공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1875년에 지금 현재 있는 세인트루이스, 신시내티, 루스빌 등의 야구 클럽 대표단이 모여서 현재 내셔널리그가 창설이 됐고요. 그 후 26년이 지난 1901년에 아메리칸 리그가 결성이 돼서 지금의 메이저리그 양대 리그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 중에도 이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이 지금도 있고 이전에도 많이 있었죠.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메이저리그가 전 세계의 야구 경기 중에서는 최고의 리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은 한국의 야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우리 한국 야구는 도대체 언제 시작이 됐냐? 정식 도입은 1905년에 이제 선교사로 온 미국인 질레트 씨가 황성 기독교 청년회 회원들에게 야구를 처음 가르친 것이 시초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1923년에 조선야구협회가 창립이 되었는데, 1920년 조선체육회가 주최하던 제1회 전조선 야구대회가 5개의 학생팀과 5개의 실업팀이 참가한 가운데 현재 배재고등보통학교 운동장에서 열린 게 첫 번째 저희 나라의 대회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1945년에 이제 해방이 된 후에 일제강점기를 겪고 해방이 된 후 이제 야구인들이 식은구락부에 모여 조선야구협회를 다시 조직하였고요. 그러면서 1949년에는 세계 아마추어 야구연맹에 가입이 되고 세계 아마추어 야구 대회에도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어요. 그러면서 1954년에 대한야구협회가 세계야구연맹에 정식으로 가입을 하게 되고, 1963년에는 서울에서 개최된 아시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일본을 누르고 한국 야구 사상 처음으로 아시아에서 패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구가 점점점 발전을 하면서 1982년 드디어 6개 구단으로 프로야구가 출범을 하고 한국 프로야구를 총괄하는 한국야구위원회 KBO가 생겨나게 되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는 10개 구단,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10개 구단이죠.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무관중으로 경기가 되지만 우리나라 KBO가 많이 지금 발전을 하고 흥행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이유들이 있지만은 이제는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도 저희 나라 KBO를 보고 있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기 방법과 포지션이에요. 일단 경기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야구 경기는 다른 경기와 좀 다르게 시간 제한이 없고요. 점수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마추어 경기에서는 10점 이상 차이가 나게 되면 이제 콜드게임이 나오긴 하지만 프로 경기에서는 그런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이닝이라는 회를 단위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1회는 공격과 수비를 한 번씩 한 것을 1회라고 합니다. 그 1회 공격할 때도 3아웃, 3번의 아웃 카운트가 잡혀야 공격과 수비권이 바뀌고요. 이 3아웃이 안 당하면 경기는 계속적으로 진행이 돼요. 그리고 요즘에 같은 경우 돔구장, 실내구장을 제외한 야외구장에서는 비가 많이 오거나 눈이 많이 오거나 할 경우에는 경기가 중단되거나 취소될 수도 있어요. 이게 뭐 다른 종목들과는 조금씩 다른 거죠. 그래서 경기 시간 같은 경우는 야구 경기 평균적으로 한 2시간 정도 이제 걸리는 것 같은데 정말 경기가 길어지는 경우는 뭐 5시간 이상, 짧을 때는 뭐 1시간 반 정도에도 경기가 끝나는 정말 좀 그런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포지션을 한번 알아볼 텐데, 포지션은 총 9개, 수비를 할 때는 9명의 선수들이 각자 위치에서 수비를 하게 돼요. 이때 각 선수가 서는 위치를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외야수, 멀리 있는 쪽 외야수에는 좌익수와 중견수, 우익수가 있고요. 각각 좌측, 중간, 우측을 수비하게 됩니다. 그 내야, 안쪽에 내야수에는 3루수, 유격수, 2루수, 1루수가 있는데 1, 2, 3루수는 각 자신의 루, 베이스를 수비하고 유격수는 2루와 3루 사이에 수비를 본다고 보시면 돼요. 투수는 경기장 중앙의 투수판에 서는 선수고요. 홈플레이트 뒤에 앉아있는 선수를 이제 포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투수가 타격을 안 하기 때문에 지명타자라는 포지션이 있어요. 수비 시에는 안 하고 타석만 하는.
우리가 수비할 때 9명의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할 때도 당연히 9명의 선수가 순서대로 타격을 하게 되고요. 이 순서는 처음에 경기를 시작할 때, 경기 시작하기 전에 제출한 순번으로 타순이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 중간에 이제 대타, 타자를 바꾸게 되거나 수비를 바꾸게 될 경우에는 그 타석 순번에 있던 그 수비 자리에 있던 선수와 교체된 선수가 그 수비 자리에 들어가게 되고요. 아니면 수비 포지션이 조금 바뀔 수도 있지만 타석은 그 변경된 선수의 타석과 같은 타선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야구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이런 방법이나 포지션 같은 부분은 대부분 좀 단순하지만 심화된 경기 규칙들이 조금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어려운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포지션은 여기까지 이렇게 알아보고, 그다음에 다음 이제 경기 규칙과 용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경기 규칙을 먼저 보면 첫 번째로 스트라이크와 볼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투수가 공을 던졌을 때 공이 타자가 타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심판이 이 콜을 주게 됩니다. 스트라이크 존은 타자의 겨드랑이부터 무릎까지의 높이로 홈플레이트 위를 통과한 공이에요. 볼은 이 스트라이크 존에서 벗어난 공을 말합니다. 근데 이제 타자가 배트를 헛휘두를 때도 스트라이크 존에 관계없이 스트라이크가 되게 되고요. 아니면 타자가 배트를 휘둘러서 공이 타격됐지만 공이 파울라인 밖으로, 이거 다음 두 번째 거에 설명한 파울볼이 되었을 경우에도 스트라이크가 하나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트라이크가 3개가 되면 아웃 카운트 하나가 올라가게 되고요. 볼을 4개 고르면 base on balls, 볼넷이라고 하죠. 저희 나라에선. 가 돼서 1루로 나가게 됩니다. 이제 타자가 공을 때려서 공이 떴을 때 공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야수가 잡게 되면, 수비수가 잡게 되면 아웃이 되고요. 공이 지면에 닿은 후 잡힌 공은 즉각 주자가 뛰고 있는 방향의 베이스에 송구돼서 1루의 경우에는 공이 1루수의 글러브 손에 들어오기 전에 타자가 베이스를 밟고 라인을 벗어나 베이스에서 떨어지더라도 세이프가 되지만 2루나 3루에서는 베이스를 벗어난 자리에서 공을 받은 선수가 터치를 하게 되면 아웃이 됩니다. 그러니까 베이스에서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이제 페어볼과 파울볼. 이거는 타자가 정식으로 때린 공은 방금 말씀드린 페어볼과 파울볼로 나뉘게 됩니다. 공이 파울 지역으로 벗어날 경우는 파울볼이고요. 그의 안쪽 경기장 안으로 들어올 경우는 이제 페어볼이 되는데, 저는 스트라이크 볼에서 말해준 것처럼 파울볼이 나왔을 때는 스트라이크의 숫자가 하나씩 늘어납니다. 단 스트라이크가 두 개인 경우 그 후부터는 번트를 제외한 파울볼은 스트라이크로 계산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타자들이 파울을 많이 하게 되면 안타도 좋지만 파울을 많이 해서 투수가 공을 많이 던지게 될 경우에는 투수의 피로도가 쌓이기 때문에 정확한 안타가 아니더라도 파울볼을 많이 치는 것도 하나의 정말 집중력과 많은 게 필요하게 돼요. 그리고 투수가 던진 공에 타자의 몸, 신체 일부 어디라도 맞으면 이제 타자는 1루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파울볼 등으로 시합이 일시 중단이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비 측으로부터 터치를 당하지 않는 한 다음 베이스로 언제든지 진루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제 도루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베이스. 베이스는 이제 1루, 1루, 2루, 3루, 홈플레이트에서 이런 거 이제 베이스라고 합니다. 타자가 페어 땅볼을 때려 다음 주자가 자기가 있는 베이스로 달려오는 경우는 의무적으로 다음 베이스로 가야 해요. 1루와 2루에 사람 주자가 있을 때 1루에 있는 선수가 2루로 달려가는데 2루에 있는 선수가 가만히 있다. 아웃이 됩니다. 달려가서 베이스에 닿기 전에 공이 먼저 그 베이스 수비에게 송구가 되면 아웃이 되고요. 타자가 플라이를 때렸을 때 공이 높게 떴을 때 다른 주자는 수비 측이 공을 플라이 아웃이 되게 되면은 공을 잡는 순간 베이스에서 떨어져서 다음 베이스로 달려갈 수 있어요. 하지만 공이 잡히기 전에 뛰어가게 될 경우에 만약에 플라이 아웃이 되면 다시 원래 있었던 베이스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래서 3루에 투아웃이 아닌 이상 3루에 우리의 팀 주자가 있을 경우에는 외야 플레이를 통해서 희생 타점을 내는 작전도 있게 되죠.
그리고 공격 측이 3아웃이 되기 전까지 주자가 홈으로 들어온 각 1점씩 득점이 되고요. 심판은 구심과 1, 2, 3루의 누심. 구심이란 건 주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수 뒤에 서 있는 등 총 4명으로 구성이 되고 심판의 절대적 권한을 갖고 있고 선수는 물론 감독이나 코치의 판정에 따라야 됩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VAR 시스템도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존 같은 경우는 심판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넓어지기도 좁아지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경기 규칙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다음은 경기 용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용어에는 첫 번째로 이제 공과 아웃, 어필 아웃이라고도 해요. 타자가 안타라고 생각되는 타구를 쳤으나 밟아야 할 베이스를 밟지 않고 지나칠 경우 상대팀의 어필에 의해 아웃이 적용되는 야구 규칙입니다. 이건 안타뿐만이 아니라 홈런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은 VAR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정확하게 이 어필을 통해서 아웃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많이 흔히 있지는 않지만 간혹 생기는 경우죠. 이제 낫아웃. 이제 투수가 던진 공이 세 번째 스트라이크를 포수가 받지 못하여 삼진 아웃이 되지 않은 겁니다. 포수가 공을 놓친 거예요. 그러면 타자는 스윙했을 경우에는 베이스로 달리면 되고요. 그러면 바로 밑에 떨어졌을 경우엔 포수가 잡아서 바로 태그아웃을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은 데드볼. 데드볼은 죽은 공이죠. 투수가 던진 공이 타자의 몸에 스치거나 맞는 걸 데드볼이라고 하고요. 데드볼이면 바로 1루로 진루하게 됩니다. 이제 도루는 주자가 수비팀의 허점을 이용해서 다음 베이스로 가는 거예요. 투수가 공을 던지는 순간이라던가 아니면 수비가 실수를 했을 때. 번트는 공의 배트를 갖다 대듯이 가볍게 밀어 공을 내야에 굴리는 타법입니다. 대부분 주자가 1루나 2루 노아웃 상황이 있을 때 우리 주자들의 득점권 주루를 보내기 위해 보내기 번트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보크 같은 경우는 주자가 나가 있을 때 투수가 규칙에 어긋나는 투구 동작을 하는 거, 예를 들어 뭐 던지려고 하다 멈춘다든지 뭔가 다른 보크 정확한 룰이 조금 있는데 그건 저도 선생님도 야구를 그 정도까지 막 잘 알고 있지 못해서 이 정도밖에 설명 못 드릴 것 같아요. 이제 볼 데드라는 건 모든 플레이가 중지된 상태나 시간이에요. 예를 들어 공이 파울이 되었을 때나 뭐 안타를 치고 모든 수비와 공격수들이 플레이를 멈추는 상황, 그럴 때 원래 타자였던 주자가 자신의 보호구를 바꿔 찬다든지 그런 시간이 되죠. 빈볼, 이거는 나와서는 안 되는 행위예요. 투수가 타자를 위협하기 위한 목적으로 타자의 머리를 향해서 던지는 투구예요. 요즘은 빈볼을 던졌을 경우에는 벤치 클리어링이라고 해서 양 팀의 벤치에서 모든 선수가 다 달려나와서 몸싸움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KBO 저희 우리나라 프로야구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빈볼을 던지면 머리에 스치거나 했을 경우에는 만약에 고의가 아니더라도 투수가 퇴장을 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약간의 비매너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안타, 타자가 수비팀에 실수 없이 안전하게 1루 또는 그 이상의 베이스로 진루할 수 있게 공을 때린 타구고요. 홈런은 그 경기장 홈런 펜스를 넘긴 공 홈런, 그거는 모든 베이스를 돌아서 홈플레이트까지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희생플레이 같은 경우는 3루 주자가 태그업으로 득점을 올릴 수 있도록 외야 깊은 곳으로 날려보낸 플라이볼 있고, 여기에 없는 용어 중에 고의사구라는 거는 이 앞에 있는 타자가 너무 잘 치는 타자이기 때문에 일부러 볼 넷을 만들어서 뭐 베이스로 나가게 한다거나 작전상 1루를 베이스를 더 채워서 만루 상태에서 병살타라던가 더블 플레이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야구 역사랑 경기 용어 규칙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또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업 듣느냐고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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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